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지금 미국 재무부는요, 환율 보고서에서 한국을 다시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지난해 11월에 제외되었다가 다시 1년 만에 포함이 된 건데요. 대내외 불확실성으로 약세가 좀 이어지는 한국 증시에 또 하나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간에 국내 증시 분위기 전환을 기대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유니온 종목입니다. 우리 유니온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입성하시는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영상 막바지에는 특별한 선물 기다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니온 주가의 흐름이요. 자, 오랜만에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다가 오늘 갭을 띄워주면서 올라갔습니다. 결국 고점도 찍었는데 찍고 난 이후에 오히려 좀 미끄러 쭉 내려왔습니다. 전일 대비 한 5.48% 정도 상승을 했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오름세를 보였던 흐름이었는데, 그러면 자, 이렇게 갑작스럽게 주가가 오른 이유가 도대체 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고 계십니다. 자, 아무래도 그동안 잠잠했던 주가의 흐름이 최근에 미국과 그리고 어디예요? 중국이죠. 패권 경쟁입니다. 지금 수급이 다시 한번 희토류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자, 희토류가 확장되면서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중국은 글로벌 희토류 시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이는 미국과의 당연히 이 기술 전쟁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카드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희토류가 이 반도체라든지 또 산업용 자석, 태양광 패널 등의 다양한 기술 제품에 필수적인 17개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최근에 1년간 중국은 희토류 관련해서 이 수출 규제를 강화하고요. 해당 산업에 대한 지배력을 점점 확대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12월에는요, 중국이 희토류 가공기술 수출을 금지한 데 이어서 당장 지난달 자원 보호와 또 국가 안보를 이유로 해서 이 희토류 수출업자들이 이 공급망 내의 사용처를 추적하도록 의무화시켰습니다. 결국에 중국의 희토류 시장 지배력이 확대가 되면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도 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배경 속에서 과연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박스 형성하는 가운데 뚫고 올라갔는데 이 흐름이 과연 여기서 멈출지 다음 주에도 이어질 수 있을지 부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당분간 이슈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주말을 보내고 나더라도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든 시점에서 만약 지금까지 나는 한 주라도 보여 계신다면요, 털리지만 마시고요. 다음 주 다시 한번 갭 크게 뜰 거고 더 크게 갑니다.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이런 구체적인 이런 종목에서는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섣불리 놓치지 마시고 미리 체크해 두세요. 뭐 호재성 뉴스라든지 공시 뜨기 전에 그때 가서는 오히려 타점 잡기도 힘들고요. 아, 이거 좀 들어가야 돼? 아, 말아야 돼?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요. 오늘 오셔서 흐름을 잡아가는 가운데 같이 대비하시죠. 아시겠죠? 특히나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타이밍 잡고 돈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미 나와 있는 정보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제 관련 내용 잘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요. 무엇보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요. 결국 주가가 움직이는 건 이런 재료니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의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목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짚어드리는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다시 한번 고점 찍고 내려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유니온입니다. 정보는 뭐예요? 무료예요. 010-2389-5051번으로 문자로 유니온의 유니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텐데 구간에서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유니온이 왜 크게 상승할 수 있었느냐? 미국과 중국 간의 반도체 패권 경쟁 더불어서 이제 희토류로 이동을 했다는 거죠. 중국의 여러분 희토류가요, 공급량은요 세계 몇 퍼센트냐면 60%를 차지하고 있어요. 특히 정제된 희토류 공급량은 거의 90%죠. 거의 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중국 내 낮은 인건비와 그리고 환경 규제 완화가 또 이 같은 지배력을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미국이 희토류 수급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공급망을 아주 다변화하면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의 기술적인 냉전 속에서 희토류의 역할이 더욱더 확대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나 지금 실질적으로 미국은 이미 중국으로부터의 첨단 칩 제조, 장비 수출을 차단하고 있고요. 중국 이에 또 대응을 해서 희토류를 추가로 규제할 수 있는 가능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미국과 중국 두 국가 간 기술 경쟁이 단순히 무역 분쟁으로 넘어서서 각국의 공급망 재편과 경제적인 충격을 초래할 수 있는 주요 요인이라든지 또 양국의 갈등이 이제는 기술을 넘어서 안보라든지 군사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글로벌 경제와 안보에 미치는 파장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여러분 모르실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환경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올랐다가 좀 빠지면 마음이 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도 모르니까 당장 또 판단하기도 힘들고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차트 흐름상 주가는 비록 올랐다가 뺐지만 중요한 건 뭐다? 충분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여기에 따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까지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는 반드시 수급이 몰리거든요. 그러면서 결국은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으니까 자, 떨어질 때마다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는 겁니다. 반대로 있으면 버틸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보다는 앞으로 이 유니온 관련해서 주가를 다시 상승시킬 수 있는 호재가 있냐 아니면 없냐, 바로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요. 자, 유니온 지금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에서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유니온 정보는 뭐예요? 무료예요. 010-2389-5051번으로 문자로 유니라고 저한테 남기시면 됩니다. 자, 유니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정보를 좀 드리면서 대응 방법에 대한 피드백까지도 같이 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무엇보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또 매도하셨는데 주가 올라가 버리면 그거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혹시 또 정보를 좀 받고 난 이후에 나는 궁금한 게 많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하나부터 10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확인되는 대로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님 정말 고생하셨고요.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지만 힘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계속 중에 성투 이어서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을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1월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특히나 11월 달 당장 그리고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같이 소통하면서 추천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빠짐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 종목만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위험 부담 없이 안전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바로 현재 내 상태가 마이너스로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내지는 어떤 종목이고 내가 꼭 사면 어떻게 돼요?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오히려 손절 없이 좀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최소 나는 원금만큼은 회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용돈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이 모두가 해당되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놓치면 바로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가, 특히 저점에서부터 핵심주로서 바닥에서부터 이미 다져졌고 대장주로 좀 등극하고 있거든요. 여기 특히 확실한 재료하고 이슈가 즐비하다 보니까 무려 대형 호재가 3개입니다. 특히 뭐 무상증자라든지 MA 인수, 공시와 수주 중국 자본까지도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지금 11월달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는요, 가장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 항상 세력들이 어떻게 돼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단 말이죠. 한 번씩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올라가고 조정 뒤에 다시 매집하면서 또 재차 올라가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 들어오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바로 제2의 태성이 충분히 될 수 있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흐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무엇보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유보율이 지금 4000% 되거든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제대로 슈팅 한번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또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습니다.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겠죠. 왜냐하면 굳이 세력들이 아노글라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둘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몰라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최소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재무적으로 안정감을 갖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품절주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물량도 거의 없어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그래서 뭐 무상증자 이수 뜨고 뭐 인수합병 얘기 나오고 그때 기사 뉴스 접하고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더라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 한창 시끄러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주주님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하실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 종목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도 뭐가 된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특히 올해 11월 달 풍성한 가을에 바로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고 또 제약바이오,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딱 한 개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뭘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의 흐름상 자, 이렇게 뭐 석유라든지 에너지, 제약 바이오 관련해서도 그렇고 대선까지도 크게 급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저랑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요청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현재 실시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11월달 한 달만큼은 난 쭌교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 있고 특히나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종가 베팅, 검색기호 좀 활용을 좀 해서요. 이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려운 거 특별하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요즘 또 핫한 이 텔레그램하고 동시에 운영 중에 있는데 제 텔레그램 계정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신다면 자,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어디로요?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텔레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계정 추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전체 공개방으로 나누어서 운영 중에 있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저랑 꾸준히 또 이렇게 소통하면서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꾸준히 저한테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도 굉장히 감사한데요. 이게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번 11월 한 달만큼 주인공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확실하게 자, 준교수의 풍성한 또 가을 구독자 이벤트와 동시 진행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기간은 올해 자, 11월 1일부터 11월 30일 한 달 기간인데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일단 구독 먼저 하세요. 그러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 건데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은 기본이고요. 단톡방 링크도 좀 수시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또 추천까지 저 하고 있습니다. 무려 10분께 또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니까 한 달 동안 좋은 또 혜택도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모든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간단합니다. 자, 이 번호 보이죠? 010-2389-5051, 010-2389-5051 번호로 두 글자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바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물론 여러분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는 거 유료 아니에요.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한 마음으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좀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